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의 구절은요, 고린도전서 12장 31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입니다. 말씀에 나온 것처럼 큰 은사라는 표현이 있다면 당연히 그 반대 개념의 작은 은사도 있겠죠. 그죠? 작은 은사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것이 다른 은사들 사이에서도 어떤 급수를 매길 수 있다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을 겁니다. 이를테면 어떤 이가 방언 통변을 해요. 네? 방언 통변을 합니다. 방언을 통변해 주어서 풀어준 사람과 죽은 자를 예수의 이름으로 살려낸 자, 죽은 자를 살렸어요. 네, 살려낸 자가 있다면 아무래도 이 전자보다는 후자가 더 센 능력과 은사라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죠? 다른 은사들 사이에서도 이게 어떤 게 더 세고 어떤 게 더 큰 것이냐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헌데 또 그렇다면은 동일한 은사 사이에서도 어떤 급수는 분명히 매겨질 수 있을 겁니다. 같은 지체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 해도 어떤 이는 물질로 돕고, 네? 어떤 이는 물질로 돕고 섬긴 것에 반해 어떤 이는 자신의 생명을 내어준다면 이것도 전자보다 후자가 더 세고 큰 은사라 볼 수 있죠. 참고로 저는 이 전자에 해당하는 방언을 통변하고 그리고 지체를 사랑하기에 물질을 보내는 것을 하찮게 취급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든 분명히 이 후자까지 이르는 데 있어서 전자에서부터 시작했을 테니 말입니다. 그죠? 이거를 건너뛰고 일로 갔을까요? 그런 건 없습니다. 자, 디모데전서 1장 15절. 디모데전서 1장 15절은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고 이야기를 했다가, 그죠? 에베소서 3장 8절에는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고 얘기합니다. 사도 중에 작은 자에서 성도 중에 작은 자라고 자신을 소개했다가 방금 읽어드린 디모데전서에서는요, 죄인 중에 내가 괴수라고 자신을 일컫습니다.
참고로 이 사도 바울은 명목상의 이름뿐인 크리스찬들이 아닌 진짜 크리스찬들을 잡아서 감옥에 내주었던 전력이 있기에 실제로 죄인 중에 괴수가 맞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의 겸손함이 더욱더 깊어졌기에 자신을 저리 일컫고 칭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이런 것만 봐도 아, 이 겸손에도 등급이 있고 레벨이 있고 단계가 있고 수준이 있구나. 충분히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에베소서 4장 30절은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이 구절 하나만 가지고 보아도 아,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근심시키는 사람이 있다면 어떤 이는 계속 근심시키다 못해 소멸시켜 떠나게 하는 이도 있을 것이고 또 다른 어떤 이는 성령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도 있겠구나라고 쉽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성령님과의 동행도 수준이 있고 차이가 있고 레벨이 있고 등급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러한 이야기들을 왜 했느냐 하면은요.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이 신앙에 있어서 여러 영역들, 그러면 즉 믿음, 아니면은 성령님과의 동행, 그 다음에 겸손, 거룩, 기도, 은사, 권능, 능력 등등등등 이 각각의 단어들이 수준차와 레벨 차이라는 것이 분명 존재하고 각각의 단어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서로 연결되어 있고 하나가 깊어지기 위해서는 다른 요소들의 성장이 받쳐줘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기 위함입니다. 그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어떤 한 요소가 깊어지기 위해서라도 다른 요소들의 성장이 받쳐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이 기도가 더 깊어지기 위해서 기도만 오래 한다고 기도를 오래 하려고 한다면 물론 그것도 중요하고 필요한 훈련일 수 있지만 주님이 부어주시는 사랑이 더더욱 마음을 점령해 나가게 되고 성령님과의 동행이 더 깊어지면 기도의 영역도 자라납니다. 그리고 기도의 영역도 더 깊어집니다. 기도를 해도 해도 기도 제목들이 넘치고 또 시간이 후딱 갑니다. 이러면서 기도의 영역이 자라나면서 은사의 영역이 개발되고 자라나고 성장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거룩의 영역이 자라난 것인데 이것이 은사와 권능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겸손함의 영역이 깊어졌는데 이것이 사랑과 헌신의 영역을 더 자라게 만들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삽자루 가지고 하는 작업들을 삽자루를 가지고, 그러니까 삽을 가지고 하는 작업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뭐 영상에서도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저는 강원도 화천의 7사단 81mm 박격포, 뭐 다녀오신 분들은 알아요. 남자분들은 아마 이 얘기를 들으면은 아, 채널 운영자가 어디 가서 군생활하고 얼만큼 뭐 고생도 했겠구나 이런 걸 딱 머릿속에 그려지실 거예요. 예. 뭐 이미 다녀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제가 그래서 뭐 삽자루 가지고 하는 작업들이 많았는데 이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잔디가 나 있는 흙을 삽으로 떼서, 예, 삽으로 이렇게 떼가지고 시루떡같이 이렇게 떼가지고 포를 거치하는 이 포대라든지, 예, 아니면 소총수들이 총을 쏘는 사로 같은 곳에 잔디를 옮겨 심는 뭐 공사라든지, 아니면 뭐 일주일간 산에서 텐트 치고 먹고 자면서 진지 공사를 하든지 돌을 캐고 흙을 날라서 보수 공사를 하든지 뭐 여러 작업들이 많아요. 예. 근데 삽으로 제가 땅을 파면서 아주 단순하지만 심오한 것을 깨닫곤 했다는 것이죠. 그것은 그 어떠한 삽질의 귀재, 노가다의 천재도 자신의 두 다리를 이동하지 않고 서 있는 위치를 3m 깊이로 파내려갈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한 30cm, 한 50cm는 팔 수 있어요. 발을 떼지 않고 서 있는 그곳에서 그거는 가능할 거예요. 그러나 밑으로 3m 정도를 파 내려가려면 넓게 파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깊게 파기 위해서는, 깊게 파려면은요, 넓게 파야 한다는 겁니다. 자, 제가 이거는 미리 한번 그림을 그려봤어요. 예, 그리면서 하려면 시간이 갈까 봐서. 여기 1번과 2번의 그림이 있습니다. 지금 뭐 글씨가 잘 안 보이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하면 이거는 약간 도표같이 그려봤어요. 여기 하나는 지식이고 은사, 믿음, 분별, 능력, 기도, 겸손입니다. 이쪽도 똑같아요. 지식, 은사, 믿음, 능력, 분별, 기도, 겸손입니다. 네. 1번과 2번의 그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실 때 주 안에서 제대로 자라나가고 있는 사람은 1번과 2번 중에 어디에 해당할 거라 보십니까? 그리고 어디에 해당해야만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당연히 1번입니다. 그죠? <clears throat> 이것을 또 다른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면은요. 또 다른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면, 자, 보세요. 아까 제가 땅 얘기를 했잖아요. 땅, 여기 이제 사람이 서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가 두 다리를 떼지 않은 상태에서 밑으로 3m를 팔 수 없어요. 그래서 3m를 파기 위해서 여기도 파고 여기도 파고 여기도 파고 여기도 파고 이렇게 팝니다. 그죠? 그죠? 그래서 넓게 파는 이유는 깊게 들어가기 위함이죠. 그래서 3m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 정도 들어가다가 더 깊어지기 위해서는 더 넓게 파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더 깊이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이거를 영적인 어떤 개념에서 생각을 해볼 때 여기는 뭐 기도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분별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지식이 될 수 있고, 여기는 능력, 여기는 은사, 여기는 겸손, 여기는 믿음, 그리고 뭐 또 여기에는 또 뭐 어떤 사랑 뭐 이런 것이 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더 이렇게 넓게 파면서 여긴 더 내려갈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넓게 깊게 파기 위해서 넓게 파고, 그리고 이 깊어진 깊이 때문에 넓이도 더한 확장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또 신앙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자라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기 또 표시는 안 했지만 여기에는 뭐 관대함이 될 수도 있고 용서가 될 수도 있고 여기는 어떤 섬김, 리더십, 헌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아까 이 그림에서 말씀드렸지만 여기서는 제가 이제 뭐 능력으로 잡아봤지만 사람마다 어떤 특출나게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것, 특출나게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은사나 달란트나 재능은 다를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능력의 행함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리더십의 은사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섬김, 어떤 사람은 헌신, 어떤 사람은 뭐 인내, 어떤 사람은 기도. outstanding한 어떤 탁월한 어떤 부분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 부분도 자신의 강점도 자신의 어떤 주어진 부분을 더 잘하게 만들기 위해서라도 다른 부분들도 동반 성장으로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이러한 구조는 처음에는 어떨지 몰라요. 표가 안 날지 몰라요. 그러나 곧 한계에 봉착하게 되고 그리고 곧 위험에 빠질 수도 있는 구조라는 것이죠. 사람마다 어떤 이는 은사가 특징적인 사람도 있고요. 그죠? 그리고 어떤 이는 지식의 은사가 특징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에게서도 주 안에서 제대로 가고 있다면 앞서의 1번처럼 겸손도 자라고 기도도 깊어지고 치유도 나타나고 지식도 쌓여가고 이 모든 것들이 동시에 자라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종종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리 신앙 내에서 이 영역은 나와는 정말 안 맞는 것 같고 아닌 것 같은 영역이라도 60점 이상은 맞아줘야, 60점 이상은 되어야 꽈락을 피할 수 있다. 와 같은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은사와 능력이 점점 더 자라고 깊어지는 것이 단순히 은사와 능력만이 더해져야 더 깊어지고 더 좋은, 더 강한 은사와 능력이 될 거라 생각한다면 그건 결코 바르지 않습니다. 거룩함이 더 자라났더니 은사가 더 깊어지거나, 지식이 더 갖추어졌더니 기도가 깊어졌거나, 분별이 더 자라났더니 믿음이 더 깊어지거나 하는 일은 부지기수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요소들이 상호작용을 일으켜서 어떤 특정 은사나 능력도 더욱 깊어지고 더 강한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제가 메일로 접하는 사연들이 정말 다양한 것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 하나님께 크게 쓰임 받을 종이라는 예언을 받고 나서 인생이 지금도 죄에서 나오질 못하거나 이상한 영을 분별 못하고 인질같이 잡혀 기도원에서 노예같이 지내는 케이스들입니다. 그런 케이스들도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접하는 사연들 중에서요. 크게 쓰임을 받으려면 무언가 큰 능력과 은사가 나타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크게 쓰이는데, 크게 쓰임을 받으려면 뭔가 크게 무기가 주어지거나 큰 어떤 역량이 있거나 아니면 큰 능력이 나타나거나 해야겠죠. 그게 뭐 꼭 외부적으로 나타나든 아니면 내면적으로 갖추어져 있든 뭔가 무기가 있어야지 크게 쓰임을 받겠죠. 그죠? 크게 쓰임을 받으려면 무언가 큰 능력과 은사가 나타나야 합니다. 이것이 곧 현상적으로 축사나 치유, 그 외에 각종 성령의 권능이 나타나는 것 이외에도 크나큰 능력과 은사가 나타나야 하죠. 그리고 이러한 영역들이 아까 말씀드린 이제 이러한 영역들, 여기에 지금 제가 예로 들은 거예요. 안 쓴 것들도 있어요. 이러한 영역들이 종합적으로 합쳐진 형태로 나타납니다. 헌데 하나님께 크게 쓰임 받을 종이라는 예언이 뭐 참종에게서 나온 예언인지 아니면 변질된 종에게서 나온 것인지의 여부를 따지기 이전에 크게 쓰임 받을 종이라는 예언이 선포되었다면 그만한 대가를 당연히 치르고 또 그에 상응하는 각종 과정들을 통과해야 하죠. 이는 지극히 당연합니다. 헌데 어떤 능력이 임했어도 이 능력이 계속 나타나게 하거나 혹은 능력이 더 커질 수 있으려면 이 거룩함이라는 거, 거룩함이라는 것이 받쳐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큰 종으로 쓰겠다는 예언이 떨어졌는데 정작 어떤 이 분별이라는 영역이 받쳐주지 못해 사이비 같은 사역자에게 영적 노예로 잡혀 학대당하는지도 모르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게 쓰실 거다라는 망상에 빠진 분도 있죠. 자세한 이야기를 하자면 너무 길어질까봐 제가 이 정도 이야기만 합니다만 저는 지금 실제 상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실제로 이런 메일을 받아요, 제가. 네.
영적으로 깊어지기 위해서 영적으로 넓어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사와 능력도 깊어지기 위해서는, 그리고 그 은사와 능력이 오래가기 위해서는, 그리고 은사와 능력이 변질하지 않기 위해서는 신앙의 다른 영역들도 계속 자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깊어지기 위해서 넓게 파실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그러한 과정으로 인해 이 뿌리가 깊어질 때 또 이 깊어진 뿌리가 우리의 그릇을 넓힐 겁니다. 그리고 또 이 넓어진 그릇으로 인해 뿌리는 더 깊이 내려갈 겁니다. 그리고 더 깊이 내려간 뿌리는 그릇을 더 넓힐 겁니다. 그리고 더 넓어진 그릇은 뿌리를 더 깊이 내려갑니다. 계속할까요? <laughs> 신앙의 여러 영역들이 골고루 자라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는 이 신앙에 있어서 여러 영역들이 있습니다. 한 부분이 오래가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한 부분을 무기 삼아서 그것을 활용하기 위해서라도 다른 영역들이 반드시 받쳐줘야만 하고, 그리고 다른 영역들이 반드시 동반 성장을 해야 합니다. 어떤 분은 기도가 무기인 사람이 있고, 어떤 분은 또 은사나 권능이 크게 나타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지식과 지혜가, 어떤 사람은 분별이, 또 어떤 사람은 믿음이, 어떤 사람은 헌신이 다 다를 것이지만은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은사가 무엇이 된다 할지라도 다른 영역의 동반 성장이 없으면은 그것이 오래도록 건강하게 변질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간다라는 것을 기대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모든 분들이 신앙의 여러 영역들이 동반 성장할 수 있게 하시고, 그리고 깊어지기 위해서라도 넓어질 수 있는, 깊게 내려가는 뿌리를 위해서라도 땅을 넓게 팔 수 있게 하시고, 넓게 판 땅 때문에 또 뿌리가 더 깊이 내려가게 하시고, 더 깊이 내려가는 뿌리가 마음의 그릇을 더 넓혀가게 하시고, 신앙의 여러 영역들에 있어서 동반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육신의 껍데기를 입고 있는 상태에서 믿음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고도 남는 한 분 한 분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복을, 진정한 복을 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